Hi tripleS! 안녕하세요, 트리플 S입니다.
오늘 방금 이렇게 저희 트리플에스 첫 완전체 데뷔곡인 Rising을 들려드렸는데요.
네, 와, 여기 잉크콘 사람이 정말 많네요. 저희 트리플에스를 이번 14회 잉크콘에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잉크처럼 저희 트리플에스도 한번 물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기쁜데, 그리고 저희 웨이브 너무 와주셔서 고마워요.
저희 니엔 씨, 인천은 어떠신가요? 여기 처음 오셨나요?
기분이 어때요?
아, 지금 살짝 긴장했지만 근데 즐겁게 지내보자요. 에? <laughs> 보내보자요.
예!
네, 그리고 그 다음 곡으로 저희 러블루션의 데뷔곡인 복합성과 Girls Capitalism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즐겨주세요. 안녕!
안녕!